보다는 약간 이제 혼자 열심히 이렇게 가족 경영이라고 해야 하나? 가족 경영?
약 600m 앞 월곡 교차로에서 천안 세종 방면 우회전입니다.
해갖고 회사를 이렇게 유지한다, 키우는 거 쉬운 건 아니어도 야, 대단하지. 30년을 넘게. 응. 아이 그럼.
약 300m 앞 월곡 교차로에서 천안 세종 방면 우회전입니다.
그러니까요. 제가 그 아는 분, 우리 해병대 선후에 전후에 그것도 30년 넘은 분이 계셔. 우리 그 저기 우리 전후에 선배님 중에 서구에 아마 저기 선배님도 잘 알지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이기전 선배님 잘 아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. 저기 자기는 그거 안 한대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신청 안 한대. <laughs> 그거 나보고 왜 하냐고. 어? 그래서 아니 나이트 플로어 아 잘한다고 기자 형님 잘 알더라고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잘 아는데. 음, 음. 예, 예. 아, 그 저기 뭐야 이번에 저기 카이스트만 해도 꽃사지만 해도 몇 천만 원이었으니까 반만 남아도 그냥 그 크게 씀씀이가 없잖아. 저기 기재 형님이 뭔가 사치를 부리고 그러진 않으시잖아요. 본인이 뭐 자동차 이렇게 땅 그거 따지면 옷 투자하는 거 보면 장도영이지. 1년 내내 똑같은 옷. 어, 또 그렇지. 아, 나도 저기 뭐야. 아, 그런 삶을 살고 싶어. 그냥 갈마동에 앉아갖고, 어? 막걸리, 갈마동이 또 먹거리가 또 많으니까, 어? 어? 저기, 갈마동도 예전 갈마동이 아니여. 지금 막 엄청 또, 왜요, 또? <laughs> 어? 음, 응? 아이고. 아니, 여행은 우리 저기, 대연하고가 있고, 흑돼지는 장도영이 있고, 꽃은 또, 근처에 또 이기전 형님이 있고, 또 뭐, 어? 저기, 많잖아. 누님 인맥 많지만은, 어? 아이고, 다, 아, 그런 거예요. 그래서, 아무튼 누님 참 항상 고마워. 내가 봐도 항상, 예, 주변에 보면은 다 이렇게, 그러니까 뭐, 악의는 없잖아.
주차 모드를 시작합니다.
다들. 뭐, 아, 음.
약 600m 앞에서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
아무튼 누나 아무튼 건강 유의하시고요. 아니야, 아니요, 아니에요. 가끔 가다가 한 번씩 전화 좀 드릴게. 내가 아니 이렇게 하다 보면 막 그 업무 저 같은 경우는 좀 전화로 이렇게 소통하면서 안부 이렇게 하면서 막 풀 때가 많거든.
잠시 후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.
이게 우리도 업무 스트레스가 많거든요. 저희도 미수가 예?